자, 일단 오늘 용량이 200메가였는데 과연 또 어떤 소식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오케이. 오, 뭐야, 뭐 나왔다. 오! 야, 잠깐만! 6월 25일이요? 작년보단 좀 늦긴 해. 네, 작년보다 늦긴 한데 이번 올해는 사실 좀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애초에 로아온이라는 행사가 사실 뭐 1년에 한 번 했던 연말을 기념하는 행사기도 했었고, 그리고 올해 마침 로아콘도 했어서 준비할 시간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나 여기서 이제 새로운 디렉터분도 또 인사를 주실 수도 있고 그렇겠죠 아마? 강선영이 근데 한번 얼굴 비춰주실 것 같긴 해. 이제 또 새로운 뭐 디렉터분을 인사드립니다 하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와, 10일 뒤에 이거 엄청난데요? 진행은 당연히 아마 온라인으로 진행될 거고, 와, 생각이 많아지네. 아, 기상술사. 그러면은 기상술사 7월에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원래 신규 직업이 작년에는 소서리스가 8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로아가 유독 좀 여름 이벤트가 좀 늦게 시작이 됐었어요. 보통 뭐 다 끝나가는 8월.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이번 여름 업데이트가 뭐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이번 여름은 뭐 지금까지의 이때까지의 여름보다는 좀 빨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네요. 그 다음으로는 오, 또 오늘 마침 출석 이벤트가 끝났죠. 그래서 이제 따사로운 햇살 가득한 6월 초여름 출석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강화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약간 이게 매번 달마다 좀 출석 이벤트에 방향성이 있는데, 또 여기도 마침 또 귀여운 또 우리 아가가 지금 사진에 있는데, 이제 슬슬 기상술사 준비해야지 여러분들. 오늘부터 진짜 마리샵에서 명파 다 구매하면서 우리 기상아가를 위해서 좀 준비를 저도 많이 해보겠습니다. 실링도 한 진짜 뭐 한 달 빡세게 모으면은 그래도 한 5천만 실링 정도 모으지 않을까요? 아, 이거 먼저 볼까요? 신규 캐릭터 생성 가능 수치 적용 안내가 있네요. 아, 이번에 오! 실리안이랑 카제로스 생성 제한이 풀렸네요. 근데 우리 루피온은 언제 풀리지? 아마 다른 루피온 서버 유저분도 마찬가지일 거야. 우리도 좀 파릇파릇한 모크코도 좀 보고 싶은데. 자, 그 다음에 카단 서버랑 니나브 서버도 선착순 1000명까지 추가로 생성 제한이 된다고 하니까 관련해가지고 좀 기다리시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생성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 내역 안내 바로 말씀드릴게요. 오! 아, 경쟁전이 완료가 됐네요. 이제 이번이 6월 15일이죠. 경쟁전도 나름 저희가 막 로열 로드스도 진행을 했었고, 좀 나름 좀 잘 됐으면 하는데 참 어려워요. 로스트아크의 경쟁전이 PVP가. 그래가지고 이제 6월 29일에 마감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골드까지 달성하시면 여러분들 아바타 상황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PVP에 전혀 관심 없던 분들도 한 2주 바짝 하벼요. 네, 경쟁전 네, 6월 달에 끝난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아, 요쪽은 이제 뭐 아바타 tooltip 오류나 뭐 그런 부분이고, 다 전체적으로 좀 뭐 버그 관련 소식이네요. 뭐 딱히 없습니다. 근데 와, 나 진짜 와, 예상도 못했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로아온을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또 다음 군단장이 뭐 일리아칸, 뭐 기상술사, 볼다이크, 혹은 뭐 여자 버서커, 기존에 알려진 소식들 외에도 추가로 또 다양한 소식들이 나올 것 같은데, 아, 꽉 잡자 여러분들.